빛 그리고 금간시간 전시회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광주 예술의 거리 관선재에서 열립니다. 한국화대전 초대 및 심사위원인 안용욱 작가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저 안용욱입니다. 호는 옥천이고요. 비독자에다 샘천자 쓰는 사람입니다. 제가 구십일 년도에 인쇄소 윤전기에서 산재 당한 후로 그때부터 무엇인가 그냥 밖에서 무엇인가 만들어야 되겠다는 창작 의욕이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구십일 년도에 허백련 선생님 계시는데 연진회를 보통과를 일 년으로 수료했습니다. 그 후로 이제 문인화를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좀 답답한 느낌이 들었어요. 서예도 겸해야 되고 고통스러운 고난에 계속 얘만 좀 내 마음대로 젖을 수 있는 한국화를 현암 홍정호 선생님한테 육, 칠 년 정도 사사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작품 구도는 산수를 하다 보니까 너무 그냥 진부한 구도가 나오고 많은 걸 보다 보니까 너무 진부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시전, 도전, 무등대전, 한국화대전 이쪽을 저 시골 달동네, 풍암동, 산수동, 월산동, 저기 뭐냐 발산부락 소재를 그걸로 주로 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수에 특선, 입선 하고 나서 이제 제가 십몇 년 전에 초대받고 추천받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아직도 그 쓰러진 달동네, 변두리 동네를 아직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뭐예요? <laughs> 작품이 너무 안 나가요. 선호를 하지 않아요. 쓰러진 달동네 누가 보고 싶겠을까? 옛날 몇 년 전 추억인데, 슬픈 추억 때문에. 그래서 틈틈이 산수, 들판, 소나무. 그래서 몇 년 전에 저기 미술관에서 소나무에서 달과 소나무라는 전시를 개인적으로 혼자 한 적이 있습니다. 현재 제가 주로 잡단 그림을 여러 가지를 그렸어요. 들판, 산수, 해경, 또 계곡, 소나무 등등 해서 무엇인가 하고 싶은 대로 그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내가 테마가 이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은 단지 지금도 집중하고 있는 것은 그 변두리 서곡 같은 거. 아마 내년 계획적으로 내년 시월쯤에 구조물, 구조물이라고 표현하죠. 구조물을 한번 해서 전시를 한번 가질 계획이 있습니다. 어, 주로 이제 제가 너무 큰 작품은 또 보기도 부담스럽고, 그래서 지금 작업하는 것이 이런 종류를 지금 한 내년 전시를 개인전을 가지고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게 너무 그냥 오래된 추억들이라 칠공팔공 세대는 가슴이 와닿을지 모르겠지만 요즘 신세대는 조금 낯설어요. 골목길 풍경이라든가 딱딱 붙은 월세방이라든가 벌어진 빨래라든가 <laughs> 이런 작품들이 낯설어서 아, 누가 안 하는 길을 가고 싶다 해서 블루오션이나 레드오션으로, 레드오션이라고 하죠. 남이 안 하는 길을 꾸준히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년 시월쯤에는 구조물, 제 테마는 변두리 서곡으로 개인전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니, 아니, 앉으셔봐. 이번 작품 내는 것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하셔봐.
아, 이번 작품은 제가 작년도에 그린 작품인데 복숭아 봄날에 제가 한과 실사에 스케치를 한 달에 한 번씩 매주 다니거든요. 아마 저 동네가 저기 어디요, 화순 넘어가서 그 동네가 복숭아 마을이 있습니다. 거기서 현장 작업한 실사 작품입니다. 지금 꾸준히 실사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저희들이 한 오륙십 명씩 모여서요. 현장 스케치도 하고 사진도 찍고 작품도 현장에서 제작하고 그런 단체에 가입한 지가 지금 한 이십 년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